아이를 키우면서 정말 많은 걸 배우게 돼요. 저는 아이가 그렇게 열정적으로 자는 줄 몰랐어요. 처음 제롬을 보았을 때 느꼈죠. 아, 이거구나. 아이가 스스로 올라갔다 내려올 수 있는 높이라 안심이 되고 아이한텐 안전이 가장 중요한데 가드도 높아서 마음이 놓였어요. 아이의 잠자리가 편안하고 안전하니 저도 마음이 놓이고 덕분에 제 시간도 챙길 수 있었어요. 요리도 하고 운동도 하고 제롬을 쓰고 나서 삶의 질이 좋아졌어요. 쉿, 잠들었나 봐요. 아이의 안식처, 나의 작은 여백. 아기의 첫 꿈을 지켜주는 이름, 제롬. 베스트슬립 퍼스트 드림, 제롬.
Best Sleep.